때문에
자막을 하시는
듣기 거북하시더라도 자막으로 어떻게 해?
직접 이렇게 그, 그 자막 이렇게 타자 타자.
아, 여기다 말로 해? 아니, 그 쳐?
네.
어, 양아치 이렇게? <laughs>
선생님 그 캡컷에 그런 음성 효과 같은 거에다가 양아치 양아치.
어? 어. <laughs>
파파고 파파고
어. 참 느낌 있겠네요. 네. <laughs>
몇 쪽이에요?
여기가 너 없어요. 너는 여기. 음.
몇 쪽이에요?
두 문제는 없을 거예요. 자, 여기 백이 페이지. 백삼인가 백인가 몇 페이지냐?
백삼이요.
백삼이래요. 백삼.
음.
자, 근데 이 문제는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요. 네. 바로 아래에 있는 두 쌓기나무의 적힌 식의 합이죠. 그러니까 얘랑 얘랑 더하라는 얘기죠. 자, 더하면 뭐야, 서윤아?
X 플러스
어, 잠시만요.
이게 잠시만요 할 건 아닌데 그냥 바로 나와야 되는데.
말, 말, 아니, 말이야? 마이너스 X 플러스 팔
어, 마이너스 x 플러스 팔. 얘랑 얘랑 더한 게 위에다 쓰라는 얘기예요. 진짜 써야 돼요, 서윤아? 이거 계산 안 돼요?
아니요, 여기 아예 안 풀어가지고 지금 써놨어요.
아, 그냥 보고 얘기할 수 있어야 될 정도의 문제예요, 이 문제는. 뭐 식을 써서 얘기할 정도의 문제가 아니어서.
마이너스 삼
다시 얘랑 얘랑도 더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팔 이렇게 돼요.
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팔
다시 또 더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십육은 삼십육 이렇게 되는 거죠. 계산하면 몇이야? 이십, x는 마이너스 오 이렇게.
마이너스
무엇이 궁금하셨나요, 서윤이는 여기서? 규칙을 몰라서 그랬나요?
그랬던 것 같아요.
왜, 왜, 그러니까 왜 규칙을 모를까? 적힌 식의 두 쌓기나무에 적힌 식의 합이라고 돼 있는데. 자, 넘어갈게요. 연속하는 세홀수예요. 어떻게 써야 돼요?
플러스 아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.
세 홀수인데요.
아,
아, 했으면 <laughs> 얘기를 하셔야죠.
일
일이요. <laughs> 연속하는 세홀수 어떻게 써요? 아시는 분?
삼, 오, 칠?
마이너스 이 x, x 플러스 이.
마이너스
좀만 다시 <laughs> 얘기해 주시겠어요? 맞게 얘기한 것 같긴 한데 다시 뭐라고요?
어, x 마이너스 이랑 그다음에 x랑 x 플러스 이.
어, 네. 네, 맞아요. 이렇게 쓰는 거예요. 근데 얘는 조금 다르게 써도 되겠죠? 어떻게 쓰는 게 더 좋을까요? 가장 작은 수가 뭐냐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얘를 x, x 더하기 x 더하기 사 이렇게 쓰는 게 좀 더 쉬워요. 똑같, 어차피 똑같긴 하지만, 네. 어차피 위의 식은 근데 구에서 빼기를 해야 되는 식이고요. 얘는 그냥 한 방에 나오는 식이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이제 가장 큰 수의 네 배를 하라 그랬으니까 얘한테 네 배를 하면 되죠. 네. x 플러스 사 곱하기 사는 나머지 두 수의 합, 얘네 두 개를 더하라는 얘기죠. 이 엑스 플러스 이보다 사십 크다. 더하기 사십. 네, 요게 식입니다. 그래서 사 엑스 플러스 십육은 이 엑스 플러스 사십이, 이 엑스가 빼면 이십육? 맞죠? 네, 그래서 x는 십삼. 이게 답이죠. 오케이. 선우는 식 썼어요. 자지 말고.
아, 오늘 쪽잠 자가지고.
어? 그거 물어본 거 아니고. <laughs> 네. 자지 말라고. 알겠죠?
아, 졸려라.
네. 내가 왜 잤냐 이유를 물어본 게 아니잖아요. 자지 말라 그런 거예요. 네.
더워서 그렇습니다.
다시 <laughs> 얘기하죠. 저는 이유를 안 물어봤고요.
좀 이따 에어컨을 킵시다.
<laughs> 네. 아, 에어컨 키자고요?
네.
네.
아, 지금 너무
어떻게?
지금 너무 좋아요. 딱 좋아요.
어.
더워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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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 덥다는
안 나요. 더워요.
봐봐요.
거야?
덥잖아요. 더울 줄 알았어. 킬 수밖에 없어.
너희가 옷을 벗으면 안 되겠니?
옷이 이거밖에 없는데?
아, 잠깐만.
알아?
뭐? 아는데 그런 말 또?
나가라고?
뭐 유연이 뭐 덮을 거 갖고 다니는 사람 없어요?
나 덮을 거 있는데.
그거, 그거 주세요. 그거를.
아, 아, 아.
그게 낫지.
이거 순순히 있어요.
응, 그거라도 덮고 있어.
아, 이건 순순히 주네.
응. 위에다 걸치고, 어깨에 걸치고 있습니다.
네. 이렇게 이렇게.
네.
충분히 사이즈는 될 테니까.
선생님, 저 잠바가 사라졌는데요?
<laughs> 네. 그건 또 뭐라는 거야.
그걸 지금
저, 저 가방에 있던은, 저 가방에 있던 저 잠바가 사라졌어요.
너 가방 열고 다녔잖아.
판도라의 상자요?
가방을 왜 열고 다녀?
뭐 제가 어떻게 해요 그거를. <laughs> 네 가방에 잠바가 사라졌는데 내가 어떻게 하냐 그거를.
아끼던 잠바였는데.
<laughs> 끝난 거예요? 잊어버린 거예요? 너 학원차도 안 타잖아요.
네.
자전거 타고 왔을 거 아니에요.
너 자동 타고 다니지 않나?
아니, 저 그거 저 삼 년 동안, 저 삼 년 동안 입고 다녔던 건데, 저거는.
아, 그러니까 자전거 타고 왔을 거 아니에요.
네.
날라갔나 보지.
온 길을 다시 가면 바닥에 누가 밟고 지나갔겠네요. 그러면. <laughs> 아, 또 웃어. 아우, 뭐.
다
<laughs> 이따가 네가 온 길을 다시 한번 잘 보고 가세요.
누가 가져간 거 아니야?
네. 가지고 온 건 확실해요?
뭐, 이상한 쓰레기들은 남아있는데, 가, 잠바만 없어요.
알고 보니 집에 놔뒀던 것만.
너 가방을 열어놓고 다녀요?
소매치기 당한 거 아니야? 아니, 그 학원 그 엘리베이터
우리나라에 소매치기가 없는데. 있긴 있어. 에이, 그래.
어, 제 가방 봐.
기다리는데 가방이 없으면 엘리베이터 아니,
아, 더럽다. 아, 안 돼, 안 돼.
뭐야. 내 뒷가방이야.
그냥
왜 가방,
쓰레기.
그
물이 때려도 막.
가방을 안 들고 다니고 왜 쓰레기통을 가-, 들고 다녀요?
바퀴벌레 생긴
가방이라는 걸 좀 들고 다니세요.
내 가방인가?
아, 쌤.
야, 사회수행 그거 왜?
인형 가져올 걸.
어.
문화 충격.
자, 계속 하겠습니다. 아, 저는 왜 잠바 잊어버렸다 그래가지고. 이제 수업 못 나가잖아, 이씨.
건방을 왜 있어?
빨리 치워, 이씨.
진짜.
아까 물 떨어졌어요.
자, 계속 얘기할게요.
아까 제 페트병 꺼냈는데 거기서 물 떨어졌어요.
쓸데없는 얘기 그만하시고요.
아니, 몇 쪽이에요?
여기 몇 쪽이니?
백사 쪽.
백사 쪽이래요. 자, 얘도 뭐, 근데 너무 쉽죠? 얘도 항등식이잖아요.
네.
자, 분배 법칙 그냥 하셔서 좌변이랑 우변이랑 같으면 되는 거니까요. 삼 에이엑스 플러스 육은 육 엑스 마이너스 비가 될 거고, 그래서 a가 이가 들어가야지 육이 되겠죠? 얘는 마이너스 육이 들어가야지 육이 되겠죠? 끝났네요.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사. 네, 이렇게 간단하게 계산이 됩니다. 외투, 외투 얘기 안 했으면 기억 못했을걸. 다 너 때문이야.
아니, 전, 전 선생님이 갑자기 어?
<laughs>
이 유연이 덮을 거 있니? 이러면서 선생님이 제일 먼저 말해요.
그러니까 너 때문이잖아. <laughs> 너 때문이 맞지? <laughs> 아무리 생각해봐도 맞지? <laughs> 자, 그 다음에
백십이 있지 않았어요?
백십에?
아닌가?
백십에 있었어요? 어, 있었네. 자, 백십으로 가겠습니다. 백십에는 좌표가 마이너스이고 X축 위에 있는 점을 P의 좌표. 그럼 P의 좌표 어떻게 써야 돼요?
마이너스 이 콤마 영.
잘 안 해. 네, 그럼 A가 마이너스이고 B가 영이죠?
네.
좌표가 오고 Y축 위에 있으면 누가 물어본 거야?
영 콤마 오. 저요.
왜 물어본 거야?
그때 풀 때 어려워가지고
네가 봐도 너무 쉽지 않아? <laughs> 아, 너무 쉽잖아. 이거는. <laughs> 야, 쉬워도 너무 쉬운 문제인데.
왜 물어봤지?
너 그냥 틀리면 다 질문하지.
네.
너, 이씨, 너 공부 안 해. 이씨.
네, 다 해놓고 오 번 찍었어요.
음, 아, 뭐 그럴 수 있죠. 지웅이라면 영원히 가능한 얘기야. <laughs> 한 번만 가능하지 않아. 영원히 가능한 얘기야. 지웅이라면. 그지, 지웅아?
네, 그럴 것 같아요.
음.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제 몇 번이냐? 없나? 있었는데? 아, 여기 있다. 십삼 번이요. 자, 세 점 이걸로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여라. 그려야죠. 그래서 이 일, 마이너스 사 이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. 자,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이어주시면 되겠죠? 어, 이상한데. 어, <laughs> 잠깐만. 아씨, 왜 안 이어져? 이쪽으로 해서.
그 실장님 딱 쭉 하고 가만히 냅두면 딱 직선 되던데.
어. <laughs>
갤럭시.
그건 갤럭시인가?
나도 갤럭시.
아, 탭으로 하면 그렇게 돼?
아니, 갤럭시가, 갤럭시가
메모장 켜서 하시던데요?
어.
선생님이 그런 게 있어.
됐어. <laughs> 필요 없어. 자, 그랬을 때 이거 넓이는 이 파란색 직사각형에서 일 번 직각삼각형, 이 번 직각삼각형, 삼 번 직각삼각형을 차례로 넓이를 빼면 답이야. 뭔 얘기인지는 이해될까요? 왜냐면 지금 얘는 직각이 어딘지도 모르기 때문에 밑변 높이를 몰라요. 밑변만, 밑변도 모르죠, 지금 이 길이. 네. 이거 요 길이 구하려면 삼 학년 돼야지 알 수 있거든. 삼 학년 거 해야지 무리수로 쓸 수 있어요. 안 그러면 못 써요. 음. 그래서 높이가 없기 때문에 아예 얘의 넓이를 바로 구할 수는 없는 거예요. 네. 그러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직사각형에서 이 직각삼각형을 빼면 자, 자연스럽게 넓이가 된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래서 가로의 길이가 몇이냐? 사. 어, 아닌데. 육. 자, 세로의 길이가 삼. 어? 아닌데. <laughs> 자, 사. 자, 육 곱하기 사여서 이십사가 넓이죠? 그러면 이십사에서 빼기 일 번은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육이고요. 이 번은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삼이고요. 삼 번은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사예요. 이십사 빼기 삼 빼기 육 빼기 사. 답은 십일. 이렇게 됩니다. 됐어요? 넘어갈게요. 다음 십칠 번. 지면으로부터 은타이가 탑승한 높이일 때 탑승, 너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이거?
하하하.
왜 질문한 거야? 자, 너의 의견을 먼저 좀 들어보고.
틀려서.
틀려서요.
에이씨. 야, 십오 미터인데 점 안 보여?
맞췄다.
어.
어? 너 이, 이 점 안 보여, 이 점? 흥분하니까 직선도 잘 그어져? <laughs> 맞아.
그렇구나.
어? 그러면 여기 여기 보기만 하면 되는 건데?
자, 자로 하는
그러면 다 쓰면 되잖아. 사, 팔 몇이야? 사, 팔, 십육, 이십, 이십팔, 삼십이.
다음부터는 서윤이 질문 안 받을게요. <laughs> 네. 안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네. 제일 안 고치고 질문하네. 어. 설명은 진도북은 그럼 다 된 것 같고요.
아, 선생님 십오 번 남으셨는데.
아니, 안 돼요.
어? 아, 아, 또 있어요?
응.
십오 분 남았어요? 이것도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?
아, 저 유제 이 분 했는데.
유제 이 번 또 남았어요? 어디? 왜 내 눈에 안 보여? <laughs> X축의 대칭이래요. X축 대칭이면 누가 바뀌어야 돼요?
와이.
그럼 얘는 똑같고 얘는 바뀌면 되겠네요? 그럼 얘는 이란 얘기인 거고 얘는 마이너스 칠이란 얘기잖아요. 이건 누구야? 이것, 이것도 너야?
저요. 네.
너 일로 와. <laughs> 어, 뭐가 문제야? 수업에 불만이 있어? <laughs> 마이너스 팔이 답이네요. 대칭을 모르는 거야? 그런 건가요?
네.
대칭 모를 수 있어요. 주말만 지나면 다 까먹고 오는 사람들이 너였구나.
이거, 이거 풀이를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.
<laughs> 풀이를 어떻게 써야 돼요?
풀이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이런 문제에 풀이가 있어요?
풀이 안 써도 돼요?
네.
어? 어 그럼 안 해도 돼요.
풀이 쓰래요?
아, 아니. 서술형이니까 써야 되는 거 아니었어요?
이거 서술형이에요?
서술형 완성하기가
단,
서술형 완성.
서술형인데요.
단답형 아니에요? 단답형이잖아요.
어, 어, 그래요?
네.
네.
넘어가?
네.
그리고 쓰면 말로 쓰면 되지. 그리고 이십오 분 동안 세훈이와 찬열이가 이동한 거리를 각각 구하시오. 식, 근데 식이, 식을 쓸 수 있잖아요. 아, 식을 못 쓰나요?
네. 네?
식이 쓸 수가 있는 건데?
네.
출발한 이후보다 세훈이와 찬열이가 이동한 거리를 각각 구하래잖아요. 네, 그럼 이동한 거리가 뭐 말로 얘기하면 누구 먼저 얘기할까? 찬열이는 네, 십 분까지만 이동하고 이십오 분까지 쉬었잖아요. 그럼 그걸 써야죠. 네가 식을 쓰고 싶으면.
이게 끝이에요?
응.
어, 네.
네. <laughs> 그 다음에 뭐 또 누구였어? 세훈이. 세훈이는 계속 뭐야? 오 분에 아 십 분에 일 킬로미터씩 뭐 계속 갔죠. 뭐 그런 거 쓰는 거죠. 오 분에 오백 미터, 일 분에 백 미터씩 가는 거죠. 그러니까 세훈이는 뭐 그걸 쓰면 돼요.
음.
넘어가겠습니다. 워크북은 아직 얘기를 안 하셨어요.
육십삼부터 육십칠까지잖아요. 육십삼부터 육십칠까지면 여러분들이 겁나게 못하는 단원인데요. 그죠? 질문을 왜 안 하실까요? 저기요?
저 육십육 쪽에.
네.